좋은 아침입니다. 김현진입니다. 안녕하세요. JBS 아나운서 김현진입니다. JBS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월간 좋은 생각에 수록된 따뜻한 이야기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생명의 은인. 6년 전 초보 운전자였던 나는 고향에서 서울로 운전해 가는 중이었다. 요금소에서 요금을 낸 후 속도를 높였는데 갑자기 펑 하는 소리가 났다. 동시에 운전대가 제멋대로 움직였고 앞차를 피해 고개하듯 운전할 수밖에 없었다. 눈앞이 아득했다. 이렇게 끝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럴 바엔 다른 차에 피해를 주지 말자고 판단해 중앙분리대를 박아버렸다. 쿵 소리와 함께 에어백이 터졌다. 그때 어디선가 다급한 소리가 들렸다. 다친 데는 없어요? 차에서 기름이 새는 것 같아요. 빨리 내리세요. 움직일 수 있겠어요? 다행히 크게 다친 곳이 없던 나는 아저씨 말을 듣고 차에서 내렸다. 그러자 아저씨는 내 차를 몰아 먼 곳에 세워두고선 삼각대를 꺼내 다른 차가 피해갈 수 있게 했다. 경찰이 오고 일이 마무리될 때까지 성심성의껏 도와준 아저씨는 아무 말도 없이 자리를 떠났다. 아저씨, 잘 지내세요? 그땐 정말 감사했어요. 덕분에 이제 타이어 점검도 자주 하며 조심히 운전합니다. 저 또한 위기에 처한 사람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을게요.
누구나 어떤 일을 처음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여러 실수들과 위험 상황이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네, 운이 안 좋으면 큰 사고를 불러올 수도 있고요. 그런 상황에서 경험 많은 사람이 선배된 입장에서 도와주며 이끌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선배로서 누군가의 앞길을 닦아주고 뒤따라가는 후배로서 이에 감사함을 느끼며 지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박민우, 기술의 정상현, 진행의 김현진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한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JBS 아나운서 한채연입니다. JBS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월간 좋은 생각에 수록된 따뜻한 이야기들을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어린 형제. 몇 달간 돌본 아기가 오늘 새벽에 먼 나라로 떠났다. 어제 아기의 산소 포화도와 심박 박동수가 속수무책으로 떨어졌다. 소변을 못 봐서 온몸이 퉁퉁 붓고 살갗은 바스러졌다. 아기를 면회하러 온 엄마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아기 엄마는 담당 간호사인 내 눈을 간절하게 바라보며 말했다. 7살 난 큰애가 아기를 보고 싶어해요. 살아있을 때 동생을 보여주고 싶어요. 면회 끝나고 잠깐 보게 해도 될까요? 동생 손을 만진 뒤 몸을 보고 큰애는 엄마, 왜 이렇게 작아? 하고 물었다. 많이 아파서 그래. 그렇구나. 그런데 엄마, 천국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어? 엄마는 눈물을 삼킨 표정으로 말했다. 응, 좋은 데 갈 거야. 동생이 천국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자.
그날 어린 형제를 보며 생각했다. 어른과 아이의 시선은 다르다는 것을. 어른들은 아이의 충격과 상실감을 걱정했지만 정작 아이는 그렇지 않았다. 말로만 듣던 동생을 만났으니 평생 기억에 남을 것이다. 슬프고 두려운 마음보다 세상에 별처럼 예쁜 동생이 존재했다는 것을 깨우친 아이가 동생 몫까지 열심히 살아갈 것이라고 믿는다. 제게도 어린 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무려 11살 차이나 나는 남동생인데요. 11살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매일 투닥투닥 서로 양보하지 않으려 싸우죠. 제가 너무 철이 없기도 하고요. 가끔 그래서 너무 미운 남동생이기도 하지만 이 글을 읽으니 제 동생이 너무나 소중하고 별처럼 예쁜 동생으로 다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집에 돌아가서 동생 혹은 언니 오빠에게 사랑해 한마디 해주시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한채환, 기술의 신다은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한채환입니다. 안녕하세요. JBS 아나운서 한채환입니다. JBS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월간 좋은 생각에 수록된 따뜻한 이야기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취미생활을 시작하면 처음 3개월은 미쳐있다는 말을 들을 만큼 푹 빠진다. 독서가 취미일 때는 집안에 헌책 냄새가 진동하고 피아노가 취미일 때는 관리사무소에서 밤에는 연습을 삼가라는 안내방송이 나올 정도이다. 서예를 배울 때 산 무거운 벼룩부터 가족 수대로 산 수영복과 오리발까지 집안 곳곳에 물건들이 넘쳐난다. 하지만 여러 가지를 배웠더니 좋은 점도 많이 있다. 무엇보다 내가 배운 것들의 노하우를 알려주고 어려웠던 점들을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을 사귀는 것이 가장 좋은 점이다.
또 이번에는 발 관리법을 배워 남편의 피로도 풀어준다. 다양한 취미들을 통해 두려움을 없애고 도전하려는 마음을 배우기도 하고 리듬감이 생겨 진행을 할 때 도움을 받기도 했다. 앞으로도 뭐든 끊임없이 배우며 남은 인생을 보내고 싶다. 여러분의 취미는 무엇인가요? 혹시 무엇인가를 배우기가, 알아가기가 두려워서 도전을 꺼리고 있진 않으신가요? 힘든 일상 속에 취미 활동은 삶의 활력소가 되어줍니다. 더불어 그 취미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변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에게 가장 즐거운 취미 하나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제작 기술의 이다의 진행의 한채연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박용호입니다. 안녕하세요. JBS 아나운서 박용호입니다. JBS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월간 좋은 생각에 수록된 따뜻한 이야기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적을 마중 나가다. 내가 7살 때 아빠와 헤어진 엄마는 홀로 딸 넷을 키웠다. 막내인 나는 공부밖에 모르던 언니들과 늘 비교되었고 자연스럽게 천덕꾸러기가 된 나는 엄마의 속을 태웠다. 잘못하면 아빠한테 보내버린다 는 엄마의 말이 여린 가슴에 박혀 어떤 말도 쉽게 꺼낼 수가 없었다. 중학생이 되어도 어려운 집안 형편 때문에 자존감이 낮아 학교에서도 왕따를 당했고 고등학생 때에는 등록금을 낼 돈이 없어 장학금을 위해 전교 1등을 놓칠 수 없었다.
꿈을 위해서가 아닌 오직 돈을 벌기 위해 공부하는 왕따였다. 19. 은행에 입사해서도 마찬가지였다. 낮아진 자존감을 회복하기란 너무 어려웠다. 스스로를 세상에 필요 없는 존재라고 생각했고 회사에서도 힘든 일만 생기면 남몰래 울 수밖에 없었다. 누군가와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기조차 망설여졌다. 그러던 내가 마라톤을 통해 기적을 만났다. 누구나 같은 출발선에서 시작하는 마라톤이 매력적이었다. 쓸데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내게도 박수 쳐주는 사람이 있었고 열심히 달렸다는 노력만으로 인정받는 세계였다. 나는 그때부터 좋은 기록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르게 사는 길을 찾기 위해 달렸다. 노력한 만큼 보답해주는 마라톤을 통해 큰 사랑을 받는 기분이었다. 밥 먹을 시간조차 아까워 하루 한 끼씩을 먹으면서도 깜깜한 밤하늘을 달리는 발걸음이 감사한 건 이 노력이 준비된 기적을 마중 나가는 길임을 알기 때문이다. 마라톤을 통해 새로운 삶을 살게 될 누군가를 상상하며 한 걸음도 헛되게 쓰지 않으리라 다짐했다. 사랑을, 사람을, 기적을 만나고 싶다면 저와 함께 마중 가실래요? 쉽지 않은 삶이라고 하지만 우연한 기회로 당신에게 숨통이 트이는 햇살 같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삶은 그래서 겪어볼 만한 것 아닐까요? 지금까지 제작의 신다은, 기술의 한채환, 진행의 박용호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